핫! 압력 날 찬 열어!
길 잃은 여행자.
빗줄기를 그리기 어 넘쳐 흐르는 힘.
죄의 값을 치러라. 벌을 내리겠다. 죄의 뿌리를 불태우리라. 이 또한 자비일지니.
등장!
고화식.
이와만 폭발! 반짝이는 순간!
섬멸한다. 힘.
끝나지 않았다.
냉동해야겠.
즉시 성급.
열어! 온 세상을 따뜻하게! 흰 기러기의 날갯짓!
고통 속에서 참된 자비를 느끼거라.
가라앉아라. 힘.
벌을 내리겠다. 속죄의 길이 자비일지니.
샷! 천천히!
제우유호 빗줄기를
반짝이는 순간!
섬멸한다. 와라.
모든 악을 씻어내리. 길을 헤매고 있.
발포! 지금이다! 지금이다! 폭풍 속에 부서져라! 흑!
운명의 전환! 조심해!
나와라!
날자! 발포! 지금이다!
위험해! 운명의 전환!
체력의 날개!
핫! 지금이다! 목표 고정! 발포! 목표 고정!
단죄의 이름으로!
끌어라! 산의 피!
이야기는 이제 시작이야!
흑! 흑! 날자! 목표 고정! 목표 고정! 지금이다!
무식 신생! 나한테 맡겨!
나와라! 우!
핫! 먼지가 되어 사라져라! 헛! 헛!
암야의 환상.
날자!
우식 신생! 나한테 맡겨!
단죄의
바람이 부는군.
펼쳐져.
스미트 계약을 이행해!
아프다고 울지 마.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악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 잡았다. 회수. 얽혀들어라.
나와서 일해!
총 공격을 시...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아프다고 울지 마.
스미트 계약을 이행해! 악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잡았다. 이깟 상처 따위! 어떤 수가 나오려나?
이곳에서 떠올라.
회수. 마무리. 작업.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나와서 일해! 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